가수 박지현이 드디어 이번 주 가요 무대에 전격 출격합니다. 방송 전부터 예고편으로 인해 벌써부터 팬들과 대중이 들썩이는 상황인데요. 특히 진행자로 유명한 김동건 MC가 박지현의 무대를 지켜보다가 눈물을 훔쳤다는 후문이 전해지면서 그 공연이 얼마나 강렬하고 감동적일지 관심이 더욱 쏠리는 중입니다. 무엇보다 이번 무대가 단순한 노래 한 곡이 아니라 가수 박지현의 진면모를 고스란히 담아낸 일종의 예술적 퍼포먼스로 꾸며질 예정이라 하니 궁금증이 커지는 건 당연하겠죠. 사실 박지현은 이미 팬들 사이에서 감성 짙은 보이스와 뛰어난 무대 장악력으로 정평이 나 있습니다. 매번 무대마다 특유의 섬세한 감정을 표현해내면서도 강렬한 퍼포먼스로 관객의 시선을 한순간에 사로잡기 때문인데요. 이번 가요 무대가 주목받는 건 그런 박지현이 특별한 곡으로 관객을 만나게 된다는 점입니다. 게다가 MC 김동건이 눈물을 흘릴 정도로 큰 감동을 받았다고 하면 노래 안에 담긴 메시지나 박지현의 애절한 표현력이 유독 돋보였다는 뜻이겠죠. 아마 이 무대가 공개되면 시청자들도 방송을 보며 깊은 여운을 느낄 것으로 보입니다. 더 흥미로운 건 박지현이 이번 가요 무대뿐 아니라 추석 특집 무대에서도 모습을 드러낼 거라는 소식입니다. 전통적으로 추석 연휴는 가족들과 함께 TV를 시청하는 시청자들이 많아 어떤 공연이든 큰 주목을 받기 마련인데요. 박지현이 이미 해외 팬층까지 확보하고 있다는 점을 감안하면 이번 추석 특집을 통해 글로벌 시청자의 이목까지 한 번에 사로잡을 수도 있겠다는 전망입니다. 실제로 박지현의 공연을 기다리는 팬들이 국내외로 상당히 많다는 얘기가 들려오고 있으니 방송이 공개될 때쯤 인터넷을 뜨겁게 달굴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박지현이 이번 무대를 위해 얼마나 공을 들였는지는 예고 영상만 봐도 어느 정도 짐작이 갑니다. 평소에도 그는 노래 하나를 완벽히 소화하기 위해 긴 시간을 투자하는 것으로 유명한데 이번에는 더욱 깊은 감정 표현과 섬세한 무대 구성을 준비했다는 후문입니다. 덕분에 MC 김동건은 리허설 당시부터 이 친구는 단순한 잘하는 가수를 넘어 무대 자체를 뜨겁게 만드는 힘이 있다라는 극찬을 했고 결국 눈물까지 보였다는 이야기가 전해지죠. 방송 전부터 이런 뒷이야기가 전해지니 시청자 입장에선 박지현이 가요 무대에서 어떤 놀라움을 보여줄지 한층 기대가 높아지는 겁니다. 박지현의 매력은 가창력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그의 공연을 보면 비주얼과 퍼포먼스 그리고 노래가 유기적으로 결합된 일종의 종합예술을 지향하는 듯한 느낌이 있습니다. 음악에 담긴 메시지를 관객에게 전달하기 위해 때로는 강렬하고 또 때로는 부드러운 이미지를 자유롭게 넘나드는 것이 특징인데요.
이번 가요 무대 역시 그런 면모가 극대화될 것으로 알려져 팬들도 도대체 무슨 곡을 어떻게 불렀기에 김동건 MC가 그렇게 눈물을 흘렸을까 라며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한편 추석 특집 무대에 등장한다는 소식은 박지현의 열일 행보를 다시금 확인시켜줍니다. 짧은 기간 안에 두 개의 대형 무대를 준비하는 건 보통 일이 아니거든요. 하지만 박지현은 팬들에게 더 많은 모습을 보여주고 싶다는 이유로 굳이 무리를 감수하며 일정에 합류했다고 하니 그의 열정이 어느 정도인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추석 특집 무대는 온 가족이 모여 즐길 만한 장소여서 박지현에게도 더 폭넓은 팬을 확보할 기회가 되겠죠. 평소에는 박지현의 무대를 접하지 않았던 시청자들도 이번 기회에 그의 음악 세계에 빠져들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그렇다면 박지현이 준비 중인 곡들은 어떤 느낌일까요? 현재까지 공개된 바로는 사랑과 가족, 재회 등 감동적인 주제를 담은 발라드풍 노래를 메인으로 선보일 계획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박지현 하면 원래도 감성 넘치는 보이스로 정평이 나 있지만 이번엔 그 감수성을 최고조로 끌어올릴 거라 하니 시청자들의 눈과 귀가 동시에 호강할 것 같네요. 게다가 무대 의상과 퍼포먼스에 대한 스포일러도 조금씩 돌고 있는데 전통미와 현대적 감각을 결합한 패션이라는 힌트가 팬들의 호기심을 잔뜩 자극합니다. 단순히 노래만 하는 게 아니라 무대 전체를 아우르는 콘셉트를 정성껏 구성했다는 얘기인 셈이죠. 이처럼 매 무대에서 새로움을 추구하는 박지현에게는 이번 가요 무대와 추석 특집이 예술인생의 또 다른 전환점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언젠가 한 인터뷰에서 그는 노래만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무대를 통해 감동과 메시지를 전하고 싶다고 말한 바 있는데요. 바로 그런 포부가 이번 공연에 온전히 녹아든다면 단순한 음악쇼를 넘어 진정성 있는 예술 작품을 보는 듯한 기분을 시청자들에게 안겨줄 수도 있겠다는 기대가 큽니다. 일부 팬들은 추석 특집 무대에서 해외 팬들에게 인사하겠다는 이야기를 듣고 있다며 어쩌면 글로벌 팬들까지 노린 특별한 무대를 준비한 게 아니냐라는 추측을 내놓기도 합니다. 실제로 K트로트나 K발라드가 해외에서도 호응을 얻고 있는 시대이니 박지현이 이를 계기로 세계 시장에 한 발 더 다가가는 계기가 될 수도 있겠죠. 어쩌면 그의 소속사 측에서도 이를 염두에 두고 무대를 보다 화려하고 임팩트 있게 꾸민 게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아무튼 이번 일주일간 박지현의 행보는 음악계뿐 아니라 대중의 마음을 확실히 사로잡고 있습니다. 음악, 패션, 안무, 퍼포먼스가 한데 어우러져 만들어낼 박지현표 무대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MC 김동건이 눈물을 보였다는 소문만으로도 이건 뭔가 달라도 다르다는 예감이 드는데요. 곧 있을 가요 무대 방송을 통해 그 비밀이 모두 공개되리라 믿습니다. 그리고 추석 특집에서도 그가 어떤 곡을 선보일지 또 어떤 이야기를 전해줄지 벌써부터 궁금해집니다.
보통 추석 무대는 가족적이고 편안한 분위기 속에서 진행되는 경우가 많은데 박지현 특유의 감성 넘치는 보이스가 이런 무대와도 잘 어우러진다면 명절 연휴 가정마다 TV 앞에서 진한 감동의 순간을 맞이할 수도 있겠죠. 게다가 해외 시청자들도 동영상 플랫폼 등을 통해 그의 공연을 접할 수 있으니 그 파급력은 더더욱 커질 것 같습니다. 사실 박지현이 지금처럼 주목받는 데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테크니션이 아니라 진정한 예술가로서 음악을 통해 감동을 전하고 사람들과 교감하려는 진심이 느껴진다는 얘기를 많이들 하죠. 또 기복 없이 꾸준히 성장해왔다는 점이 매력 포인트로 꼽히기도 합니다. 무대에 서기 전까지 수많은 연습과 노력을 거듭하며 그 과정에서 다진 실력과 탄탄한 멘탈이 곧바로 공연에 드러나는 겁니다. 그래서 팬들은 박지현은 실력이 단발성으로 그치지 않고 계속 발전한다면서 그에게 점점 더 큰 기대를 하곤 합니다. 그렇다면 이번 가요 무대와 추석 특집 무대에서 박지현은 또 어떤 신선한 시도를 보여줄까요? 일각에서는 파격적인 안무나 특별 게스트 출연이 있지 않느냐는 추측도 있지만 아직까지 확실히 알려진 건 거의 없습니다. 다만 주변 스태프들의 이야기로는 역대급으로 스케일이 크다, 분장과 의상, 무대 장치까지 평소보다 훨씬 화려하다는 힌트가 들려오기 때문에 기대감이 한층 높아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결국 관건은 박지현이 이번 무대를 얼마나 딘생 공연으로 만들어내느냐겠죠. MC 김동건의 눈물을 끌어냈다는 건 시작에 불과할지도 모릅니다. 방청객과 시청자들까지 눈물바다로 만들 수 있을 만큼 감동적이라면 이 무대가 박지현의 이름을 더 크게 알리는 결정적 계기가 될 테니까요. 반면 아무리 예고편이 화려해도 막상 뚜껑을 열었을 때 기대치에 못 미치면 반응이 싸늘해질 수도 있으니 본인도 이 무대에 모든 역량을 쏟아붓겠다는 각오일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박지현의 공연은 노래 플러스 무대 퍼포먼스 플러스 진솔한 감정 표출이라는 삼박자가 잘 맞아떨어져야 시너지를 발휘합니다. 평소에도 그런 부분에서 강점을 보여왔지만 이번엔 한층 업그레이드된 기획과 준비가 있었다고 하니 팬들은 드디어 박지현이 또 한 번 레전드 무대를 쓰겠구나라며 흥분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공식 SNS 계정에서도 박지현이 더 좋은 모습으로 곧 만나뵙겠다는 취지의 글을 올려 궁금증을 더하고 있죠. 정리하자면 이번 주 가요 무대와 이어질 추석 특집은 박지현의 음악적 세계관과 무대 퍼포먼스를 극적으로 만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는 사실입니다. 그가 전할 감동이 얼마나 클지, MC 김동건이 왜 눈물을 보였는지, 그리고 해외 관객들까지 기다리는 추석 특집에서는 또 어떤 반응이 폭발할지 모든 것이 관심사입니다.
노래와 춤, 패션, 감정 표현까지 종합 예술을 선보이는 박지현의 완전체 무대, 여러분도 직접 확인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지금까지 전해드린 박지현의 가요 무대와 추석 특집 소식, 어떠셨나요? 이미 방송계 안팎에서는 그의 이름이 오르내리며 뜨거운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있으니 방송이 시작되면 인터넷 역시 순식간에 달아오를 것 같습니다. 한편 박지현의 공식 팬카페나 SNS를 통해 팬들은 이번 무대에서 함께 울고 웃자며 벌써부터 큰 기대를 표현하고 있다고 하네요. 어떤 이유에서든 한 명의 가수가 국가적인 명절 분위기 속에서 이렇게 주목받는다는 건 그만큼 대중이 그의 재능을 신뢰하고 있다는 뜻이기도 하죠. 곧 있을 박지현의 가요 무대 방송, 그리고 이어지는 추석 특집 무대에서 여러분도 큰 감동과 재미를 느끼시길 바랍니다. 저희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가요계 핫이슈와 주요 스타들의 소식을 빠르고 생생하게 전해드릴 테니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함께해주세요. 과연 박지현이 어떤 전설적인 순간을 만들어낼지 조금만 더 기다려보시면 직접 확인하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의 성원과 관심 속에 박지현이 펼쳐갈 노래와 무대가 한층 더 빛나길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